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굉장히 멋진 옷을 입고 있죠? 왜냐면 저희가 오늘은 놀이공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건데요.
네, 저희가 오늘 놀이공원 알바생이 될 건데 바로 여기가 놀이공원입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 놀이공원 여기 있지 할 수 있는데 지금 놀이공원에 땅만 있고 놀이공원이 없는 상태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놀이공원을 직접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놀이공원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바로 짜란! 바로 이 레고들로 놀이공원을 만들 겁니다.
네!
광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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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레고하면 예씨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레고의 광고를 받아서 이 놀이공원을 직접 만들고 이 놀이공원에서 아르바이트까지 해볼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매직 롤러코스터고요.
우와.
그리고 이게 매직 대관람차와 미끄럼틀, 매직 놀이공원 입구, 매직 캐러반, 매직 아크로바틱 해가지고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 이 5가지의 제품을 한 번에 모아서 만드시면 레고프렌즈 매직 놀이공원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약간 마법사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그래서 컨셉이어가지고 약간 놀이공원 전체 컨셉이 약간 매직 매직한 느낌 있잖아요.
어. 매직.
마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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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특별하게 요것만 사셔도 되지만 요렇게 하나씩 원하는 걸 더 추가를 하시면 더 멋진 레고가 되는 거죠, 놀이공원이.
오오오.
자, 그럼 저희는 바로 요걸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저희가 오늘 복장도 약간 그 놀이공원 복장, 알바생 복장 해가지고.
알바생 알바생. 이 모자 괜히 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조립할 때 불편하니까 좀 벗어야겠어요. 머리가 벌써 다 눌렸죠?
근데 요즘에 놀이공원을 안 가본 지 진짜 오래됐잖아요.
네.
그리고 전 놀이공원 알바해보는 것도 제 로망이었거든요.
맞아.
제 로망을 오늘 다 이뤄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이번에 특징이 그 레고 프렌즈 친구들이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가 이제 매직 놀이공원인데요. 그래서 여기에 원래 안드레아는 옛날에 막 봤던 친구거든요. 근데 여기에 스텔라, 카멜라, 클레어.
예.
맞죠? 잘 읽었죠? 이 친구들 3명이 추가가 됐습니다.
<laughs> 오호.
약간 매직 놀이공원답게 되게 매직 매직하게 생겼어요.
멋져요, 멋져.
여기 나는 레고는 진짜 좋은 게 이런 스티커가 너무 반짝반짝 예쁘게 들어있어요.
이번엔 진짜 반짝반짝하네.
그러니까 이번 컨셉 자체가 약간 엄청 빛나고 환상적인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
매직.
매직 놀이공원이니까요.
야, 나 빨리 그거 하고 싶거든.
뭐?
상황극.
상황극? <laughs> 야, 나도 지금 상황극 마려워.
<laughs>
알죠? 저희 레고 상황극 맛집인 거.
응.
아, 지금 상황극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조립 빨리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할 거야. 아, 또 오랜만에 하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렇게 하고, 어머나 세상에 대박 사건이면 여러분. 이번에 여기 레고에 새로운 저희가 브릭이 추가가 됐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아침, 밤 이렇게 해서 빛난다 약간 표시 있잖아요.
아하.
이것이가 야광 브릭이란 뜻이에요.
아하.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수정구슬 위에 있는 게 지금 야광 브릭인데 이게 불을 끄면 빛이 난대요. 저희가 이게 지금 엄청 햇빛이 쨍쨍하거든요.
밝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은 불을 끄면 안 보일 거예요.
응.
그래서 이따가 다 조립을 하고 조금 어두워지면 불을 꺼가지고 빛나는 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응, 응. 맞아요.
이거 중요해요. 근데 잠깐만. 야, 되네! 이거 봐.
진짜 깜깜하면 완전 야광이겠다. 원래 그 놀이공원 같은 데 가보면은 다 야광이나 그 빛나잖아. 그런 걸 표현하려고 만든 건가 봐.
오, 대박이네?
짱이다.
이게 레고는 항상 하면 할수록 새롭다니까? 야, 리니야 이거 봐. 따라라랄라랄랄.
우와, 신기하다.
여러분들 대박이에요. 이번 컨셉이 매직 놀이공원이잖아요. 왜 매직인지 알았어요.
매직?
대박 사건입니다. 자, 지금 이 상자 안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자, 문을 닫고 수리수리 마수리 야! 오! 하트가 나와요. 대박이죠? 그리고 안녕하세요. 전 마술사 카밀라인데요. 지금 이 안에 스텔라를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닫고요. 아, 수리수리 아마수리 야! 짜잔! 스텔라가 없어졌습니다.
앞에 거 열어놨잖아요. 뒤에 보세요.
왜요? 뭐요?
이 손. 와, 근데 우리 친구들 진짜 좋아하겠다.
대박이지? 대박이지?
레고로 마술을 마법까지 표현하다니.
아니, 너무 재밌어요. 이게 그래서 설명서에 다 적혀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걸 이렇게 해서 트릭을 만들어 놓는 거구나 하는데 대박이에요.
만들 때 재밌겠다.
네.
저는 미끄럼틀 하나를 지금 완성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조립하는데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동그란 것들이 전 다 야광이거든요. 그래서 불 껐을 때 이따가 진짜 멋있을 거예요.
오.
그래서 미끄럼틀 한번 태워볼게요. 내려가세요.
오!
오!
짜자잔!
진짜 미끄럼틀이에요.
아, 이번에 컨셉이 진짜 재밌다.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요.
그래서 조립하는 내내 어머 세상에 이렇게나? 이렇게 돼요.
감탄하면서 조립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 완성 빨리 시키고 싶어요.
야, 빨리 상황 해야 되니까 빨리 만들어.
그러니까 나 사실 지금 상황 하나 한 거거든.
<laughs>
참을 수 없어서. 자, 여러분, 레고 프렌즈 매직 놀이공원이 완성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5개의 제품을 조립을 했잖아요. 힘들었지만 정말 뿌듯합니다.
지금까지 만들었던 레고 중에 제일 많고 스케일이 커요.
네. 네. 근데 진짜 저희가 만드는 내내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지? 진짜 대박이다. 약간 이랬어요, 진짜.
너무너무 신기한 게 투성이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딱 이렇게만 봐도 너무 진짜 놀이공원 같고.
진짜 진짜.
그런데 저희가 이걸 직접 만들어낸 거잖아요, 놀이공원을.
그쵸?
이 땅에 지금 놀이공원이 생긴 겁니다, 저희 덕분에.
아까 하얀 부지에서 이제 이렇게 진짜 놀이공원이 생긴 거죠.
꽝꽝꽝 올라온 거지. 근데 이게 보니까 놀이공원이 매직 놀이공원이잖아. 그 이유를 알았어요. 전체 컨셉이 마법이고 이 레고로 마법을 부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가 알바 옷을 좀 잘못 입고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laughs> 트로피컬.
네. 저희는 약간 장미꽃 입고 막 이런 거 진짜 입고 왔는데 알바생 잘릴 것 같아요.
이런 컨셉이 아니었네요, 좀 오늘.
그러니까요.
<laughs>
자, 그럼 우선은 일단 우리 놀이공원을 다 만들었으니까 어떤 놀이공원인지 좀 가까이서 하나씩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란!
자, 우선 여기가 놀이공원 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조금 토끼 컨셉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입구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요. 여기 이제 이게 마법을 부리는 공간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이런 식으로 가게들도 있고요. 지금 여기가 메인 스테이지인데요. 여기가 이제 뭐 메인 스테이지 같고 여기가 이제 롤러코스터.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우리 컨셉이 토끼잖아요. 그래서 토끼 열차가 이렇게 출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오 이렇게 다닐 수 있고요.
오.
그리고 이렇게 진짜 움직이는 매직 캐러밴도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너무 많아서 여기 이제 이거는
대관람차요.
대관람차. 그리고 여기는 미끄럼틀.
네.
그리고 여기 뒤에가 이제 아크로바틱이 있는 건데요.
네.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런 식으로 말이 움직이면 이게 돌아가요.
어머나!
이런 식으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우선 여기 매직 놀이공원의 그 하이라이트는 불을 껐을 때 야광 브릭이 빛나는 겁니다. 자, 이거 얼마나 빛나는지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
두둥!
야간 놀이공원 개장합니다.
오, 오, 오!
짜잔! 아예 불을 다 끄면 이렇게 되고요.
야, 진짜 보인다.
이게 지금 다 야광 브릭들이 빛이 나고 있는 거거든요?
우와.
어머 세상에나.
우와, 진짜 야광 같아.
불을 조금만 켜주실래요?
어두워.
불을 살짝 켜면 이제 이렇게 놀이공원과 함께 빛나는 야광 브릭들이 보이지요.
오. 오. 야광, 야광. 너무 신기해.
대박 사건입니다.
오.
우리가 옛날에 그 바이킹을 했었잖아. 근데 진짜 같은 놀이공원이어도 진짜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
컨셉이 또 다르니까 또 재밌네.
네, 진짜 이거를 명확하게 컨셉을 잡아놓으니까 너무 재밌네.
그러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아기다리 고기다리다.
레고 상황극 타임!
랩스의 레고 상황극 시작합니다.
뿌뿌!
오이소 오이소 레고 매직 놀이공원에.
내리공원에.
<laughs>
안녕, 내 이름은 림마.
안녕, 내 이름은 진밀라.
우리는 오늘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했어.
우리가 이 놀이공원을 직접 만들었고 오늘부터 우리 알바생들에게 우리 놀이공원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려고 해.
우리가 여기를 접수하자!
그래, 자, 진밀라가 모두에게 이 놀이공원을 알려주겠어. 자, 가자! 자, 우리 놀이공원의 컨셉이 뭔지 알아?
매직!
매직, oh magic, magic, my magic, magic, magic.
아, 왜 나오는데?
Magic이야. 자, 그래서 여기가 무슨 곳이냐면 여기 공중부양 마술을 보여주는 곳이란다.
그렇지, 그렇지.
일단 림마 말고 우리 너 이름이 뭐니?
내 친구 미아야.
미아, 네가 <laughs> 한번 올라가 봐. 내가 공중부양이 무엇인지 보여줄게.
미아야, 공중에 올라가서 미아가 되면 안 된다?
<laughs> 미아가 될 준비가 됐니? 자, 너의 중력을 미아시키겠어. 수리수리 마하수리.
아, 봤지?
아, 여기 정말 신기한 곳이야.
자, 이번엔 여기가 대관람차야. 대관람차 한번 타볼래? 여기서 연인이랑 함께 타면 커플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잖아. 자, 타자.
각자 타자.
그래. 아!
봐봐, 안전규칙을 잘 지켜야 된다니까.
<laughs> 아니, 그래도 나는 살았으니까 괜찮아. 별일 없었다, 얘.
안전규칙을 잘 지키면서 타야지.
너 정말 잘 탄다, 야.
아우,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라.
자, 이번엔 미끄럼틀이야.
어머, 내가 소개시켜줄 사람이 한 명 있어.
수고시켜준다고?
내 남자친구 강희.
강의?
영어 이름 리버.
아, 리버.
내 남자친구야.
리버, 넌 어쩌다가 제 남자친구가 됐어?
여기에서 알바하다가 사귀었어.
어떻게 그런 나쁜 선택을 하게 되었니?
놀이공원에서는 원래 사랑이 싹 트거든.
아, 그렇구나. 정신 차리렴. 야, 우리 미끄럼틀이나 타자.
그래.
갑니다! 후! 야, 미끄럼틀 참 재밌다.
재밌지?
아,
야, 나 너무 다리가 아파. 여기 너무 너무 넓다.
우리 퀘르뱅 타고 아크로바틱 공연을 보러 가자.
뭘 타라고? 아, 캐러밴 타자고?
퀘르뱅. 타, 타.
좋다.
빙, 지그닥닥.
와, 캐러밴이라서 진짜 여기 다 이렇게 다 있네?
야, 여기 타면 돼.
우와, 있을 거 다 있어.
자, 출발.
뿌뿌, 문 닫아주세요.
아크로바틱으로 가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뿌뿌. 우리 이제 우리 직원들이 얼마나 아크로바틱 공연을 멋지게 하는지 한번 구경해보자고. 달리세요. 오!
잘하신다. 오, 너무 잘하신다. 너무 잘하신다. 어지러우시겠다. 어지러우시겠다.
이요!
우와, 박수 짝짝. 박수 짝짝. 곰팡이 제거.
림마, 너 괜찮아?
너무 잘하신다.
곰팡이 너무 많이 제거한 것 같아.
너무 잘하신다. 능력자셔, 능력자.
야, 이 정도면 우리 놀이공원 대박 날 것 같아. 어머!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우리 아직 메인을 즐기지 않은 거 알고 있니?
아, 저기 가야 돼.
우리 여기가 이제 여기 롤러 스케이트장이 아니고 여기 어디다?
롤러코스터.
아, 맞다, 맞다. 비슷하잖아. 그게 그거지 뭐. 그거를 타보자고.
우리는 왜 알바 안 하고 있어? 타보고 있는 거야?
안전 체험이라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로 들어가래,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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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진밀라, 나는 오늘 조금 멀미가 나서 네가 타봐. 내가 오늘은 그거 안전요원 한번 해가지고 해볼게.
어끼 도끼예요. 나 탔어.
탑승 완료? 아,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그럼 우리 오늘 토끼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밀라야, 준비됐지? 출발시킬게.
오잉.
뿌뿌! 거친!
우후! 와, 신나게 놀았더니 밤이 돼버렸네.
아, 너무 신나게 놀아버렸어.
우리 놀이공원이 빛나기 시작했어.
야광이다.
야, 이럴 때는 인사를 밤처럼 하자고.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좀비 컨셉 아니야?
이런 거 아닌가?
<laughs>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우리 놀이공원 대박 날 것 같지?
내일부터 손님 왕창 많이 오겠다.
그러면은 나 한 번 더 타야겠다. <laughs> 내일 손님 오면 못하니까.
우리 완전 즐기다 가자, 오늘.
그래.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레고 프렌즈 매직 놀이공원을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네.
저희가 놀이공원을 직접 짓고 아르바이트까지 해봤잖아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나 진짜 놀이공원 갔다 온 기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번 레고가 이제 5개의 제품이 이제 한 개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 세트로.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기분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모아가지고 점점 내 놀이공원이 커지는 그런 매력도 있을 것 같고.
그쵸. 응.
이게 야광이다 보니까 이제 낮과 밤 컨셉으로 두 가지 놀이공원의 컨셉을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요.
이게 야광이 사실 빛이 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딱 껐을 때 다 동시에 반짝거리니까 너무 멋지고, 아, 5개 다 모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
맞아.
모아야 예쁘구나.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7월 16일까지 레고프렌즈 매직 놀이공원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
레고프렌즈 매직 놀이공원에서 여러분들이 타고 싶은 놀이기구가 있잖아요. 그 놀이기구의 인증사진이나 영상을 샵 레고프렌즈, 샵 레고프렌즈 매직 놀이공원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양한 선물을 주신다고 합니다.
오!
저희가 오늘 업로드한 이 영상을 캡처해서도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우리 뽁뽁이들은 무조건 참여해야 되겠네요.
네, 여기서 여기 나는 이게 타고 싶어서 하면 여기에 사진이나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응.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